뒤로 빠져?
잘못 목 아픈데.
차면 어떡해?
잘 봐, 이거 샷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우리가 특공무술은 전투화를 신어. 전투화를 신으면은 앞에 코로 이렇게 차도 되는데, 이렇게 차도 되는데 평상시에는 운동화나 발 찼을 때는 이렇게 차면 발가락이 부러질 수가 있어. 그래서 발목에 힘이 들어야 돼. 발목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맞아줘야 돼. 쭉 펴진 상태로 좀 맞아줘야 돼. 이 상태로. 에이!
아이.
그렇지. 태성이 잘했어. 그렇지.
안 올라.
10번 차고 뒤로 나가. 10번 차고 나가.
우와. 맞아. 우와.
발목이다, 발목.
우와.
준수 발목 펴, 발목 펴, 발목, 발목. 일로 와봐, 발 줘봐.
이렇게 펴입니까?
디디발 틀어줘봐. 이렇게.
손 맞으면 존나 아프겠다.
그냥.
나 이거 빼, 빼, 무릎 빼, 빼, 그렇지, 다시 넣어.
그리고 다시 넣어서 반대 똑같이.
다시 넣어.
내가 방배가 커가지고 안 빠지는 것 같은데 이거?
상체를 들어야겠지?
다리랑 팔이랑 그냥 같이 이렇게 넘어가.
다리를 하면서 여기를 살짝 잡기만.
누가
발 넘어가지고, 팔 넘어가지고. 이게 떨어지면 안 돼, 우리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 빨리 붙어 있어야 돼, 이렇게.
반대팔 넘어가고 이러고 있으면은
아니, 상체를 들었다 내려지 말고 상체를 들라고 계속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준서, 준서. 네, 겁나?
잘생겼네. 어휴.
잘 봐봐. 특공무술에서 이 가장 기본적인 타격술인데 봐봐. 자, 손목 잡, 여기 꽉 잡고 있어. 교수님이랑 싸우고 싶어? 왜?
무서운가 봅니다.
아, 무서운 거 안 해. 안 무서워, 안 무서운 거야, 안 무서운 거야. 자, 이 상태에서 봐봐. 상대방을 잡아. 오른손으로 뒤에 목덜미 잡아주고. 자, 여기서 내가 명치 타격, 명치 타격, 명치 타격 이렇게. 손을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, 이렇게. 이 상태로. 자, 타격. 자, 그 다음에 돌려주는 거 이렇게.
이쪽 손을
아,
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
아,
진짜 졸라 어휴, 개 아픈데 저거.
아,
사디스트였는데.
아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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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안 하는 거 아니야 이거? 너무 아프겠는데?
재밌겠다.
아파? 이게 너희들이 처음 꺾여봐서 되게 아픈 건데 많이 꺾이다 보면 이거 내성이 생겨서 덜 아파 이것도. 처음이라 많이 아픈 거야.
으악, 그러고 싶지 않은데.
안 아픈 거 같지 너네 이거. 자, 이거를 응용하는데 상대방이 얘도 펀치 날리잖아.
진짜 뒤지게 아프다.
이렇게 라이트 쳐봐 이렇게. 자, 이 상태 똑같이 방어가 들어간 상태에서 똑같이 내가 여기서 잡아준 상태에서 똑같이 내가 무릎 쳐주고 여기서 이제 돌아가는 거야.
지옥의 연기.
이렇게 돌아가는 거야.
다시 꺾여.
좀 더 아파. 이 상태로. 자, 이거 연습할
들어가서. 왜 안 빠졌냐?
아니야, 그거 아니야.
엉덩이에서 이거 안 빼.
아니야, 아니야. 오면서 밀어.
이거 여기 있더라고.
민 다음에 균형을
팔이 봐봐.
아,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
일어나, 일어나. 왜 안 일어나? 왜 안 일어나? 일어나. 왜 안 일어나? 왜 안 일어나?
내가
내가 더 세게 들어야 돼.
손목을 잡힐 때는 팔을 이렇게 들어줘야 돼.
실제로
이렇게.
이거는 accident.
요 꺾는 힘으로 상대방 팔 돌려달라.
이게
야, 이렇게 하면 교수님이 가혹행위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.
아, 밑에 모자이크.
학폭이 학폭.
밑에가 안 보이길래.
이렇게 하면 아니 근데 유도 오래 한 사람들은 알아서 돌려. 몸이 이미 기억해? 어. 점수 주면 안 된다. 근데 이제 막 길 가다가 갑자기 이제 넘어지면 안 되는데 이거 돌리자 앞으로 돌리자.
이번에는 아까 이 빼기 한 거. 꺾으려고
차라리 그냥 한 번 실제로
실제로 너가 한다고. 돈 더 줘. 여기서 이렇게 돈 더 줘.
돌려.
돈 법니까? 이렇게 해야지.
어.
오, 좋아.
옆돌기도 한번 해.
아 좋아. 반대로.
나 진짜 넘어가?
어려워.
넘어가?
근데 어깨가
아, 무릎 덜 다치게 하는 거구나.
바라지도 않아. 그냥 잡고.
왼손이 더 작아.
네가 몸을 당기네 반대로. 너무 미끄러.
공격이야, 손들 공격 이렇게 공격 들어가는데 이렇게 잡히면 빼기 힘들어. 이렇게 잡히면 못 빼, 이렇게 잡히면.
어렸을 때는 또 생각을 했는데. 아 맞아, 이렇게 한번
왜 그래, 왜 그래?
저거 안 닿냐?
잘 봐, 빼기 소리 하나 더 잘 봐봐. 상대방이 양손 잡았을 때, 양손을 잡았을 때 상대방이 나 양손을 왜 잡냐?
맺히려고요.
응?
더 강하게 잡으려고.
그쵸, 강하게 잡으려고. 이 사람이 얘가 나보다 힘이 더 센 것 같아, 상대방이. 그러면 두 손 잡게 되지, 그렇지? 둘 잡지 이렇게 해가지고.
네.
자, 이 상태 있을 때 생각해봐. 자, 여기서 왼손이 들어간다. 꽉 잡아! 꽉 잡아! 그리고 이 사람이 봐, 여학생들, 특히 여학생들이 만약에 괴한들이 이렇게 꽉 잡잖아.
근데 이 사람이 힘을 계속 줄 수가 없는 거야. 이렇게 꽉 잡으면. 처음에는 꽉 줄 수 있는데 느슨할 때, 느슨할 때, 꽉 할 때. 그리고 얼굴 보면 잘생겼네? 가만히 있어. <laughs> 못생겼네 그러면 바로 그냥 탁 들어가지. 자, 이 상태에서 내가 왼손이 오른손하고 자, 악수하는 거, 악수. 자, 악수한 상태에서 이렇게 빼주는 거야, 이렇게 해가지고. 지금 되게 쉽게 빠지는 거지, 지금. 힘을 꽉 줬는데도 여기서 내가 이 상태에서 자, 이렇게 빠지는 거, 이렇게 빠지는 거, 이렇게 살짝 이렇게 빠지는
그대로 턱 쳐도 되나요?
이렇게?
용용.
턱 치고 정강이 치고.
오, 잘 안 빠지는.
응용 턱치기 있는 거야, 턱치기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 거야, 이렇게 해가지고.
잘 안 빠지는 게.
대가리에 든 건 공격밖에 없어가지고.
진짜 힘쓴 사람이랑 여자랑 하면 안 빠져.
난 수비 안 돼.
최선의 방어는 공격이긴 해.
그지?
자, 다시 봐봐. 이 상태로 자,
남자는 공격이지.
리발.
양손 잡혔다, 양손 잡혔다. 자, 이럴 때는 봐봐. 우리가 두 가지를 응용해 주는 거야. 자, 우리 빼기 있지, 상단 빼기 있지, 하단 빼기 있지. 이걸 동시에 두 개 빼주는 거야, 이렇게 해가지고.
오,
양손 잡혔어.
많이 밀려나겠다.
하단 빼기하고 저기 꺾어도 되겠다. 같이 섞어서 빼주는 거야, 이렇게 해가지고. 자, 두 가지 연습한다.
그러면서 원희 형은 잘 마셔.
자.